찰주아티비 제일 지겨운 셀프 인테리어. 서울 용산구 청파동 작은 골목에 위치한 주아씨의 카페. 바로 맞은편으로 이사를 한다고 하는데요. 찬방이었던 이곳이 어떻게 변하는지 함께 볼까요? 과연 주아씨가 찰스씨의 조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을지 점점점. 본격 철거에 앞서 불필요한 전선들을 제거해줍니다. 주아씨가 도움이 안 되는지 잔소리만 오지게 하는 찰스씨입니다. 벽 철거가 어느 정도 이루어졌네요.
어떤 사람은 그 기사 봤어? 리모델링을 하려고 뜯었더니 금괴가 나왔어. 금괴가 일억짜리가 이백육십 개가 나왔어.
구경 오신 옆집 부동산 사장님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맞아요. 그런 옛날 시골집들은 그런 데가 많아. 그러니까 장판 장판 드러내다가 만 원짜리 막 나오고.
그 기사, 뭔 하, 학원, 학원 원장, 학원, 학원 원장이 아니고 학원, 큰 학원 있잖아.
대충 듣자 하니 리모델링 하다가 금덩어리 줍줍했다는 썰이네요.
대학교를 학원이라고 그랬잖아. 총장 그런 사람이었는데 부인이 네 명 있었대. 아, 그때는 세 번, 세 번째부터 살고 있는데 한 이백, 이백 개 있었는데 육십 개, 육십 개면 육십억이야. 한, 한 개는 일억씩 꼴찌 그때는 일억씩 같지만 지금 금값이 몇 배 뛰었으니까 훨씬 더 비싸겠지? 근데 백사십 개가 남아있던 거야.
급 흥미가 떨어진 찰스씨와 주아씨.
그래서 이 벽에다 숨긴 거야. 그걸 다 한 거야. 근데 리모델링 하는 사람이 찾은 거야.
음,
그리고 할아버지가 치매가 걸렸어.
흔들리는 동공.
그 숨겨놓고.
치매 걸리고 있어.
어, 그니까 이제 모르지.
영혼 없는 추임새가 이어지고
근데 이제 이, 이, 이 공사업자가 이 백사십사억인가 그래. 백사십사 개인가 그래. 그러면 막 가방에 들고 지 마누라한테는 세 개인가 두 개만 주고 그 애인 마누라하고 막 부산으로 어디로 막 쓰고 돌아다닌 거야. 그래서 그 사실을 본 마누라가 알게 됐어.
마누라가 여럿이었다네요.
각 본 마누라가 고발해버렸어.
뿌렸다고? 훔쳤다고?
아니, 이제 그 사실을 고발을 했어. 그래서 그거 다 이제 압수 당하고 이제.
심하다.
그래도 그 본 마누라가 많이 선처를 해줬대. 왜냐면 그거를 찾, 찾아냈으니까. 백억 주는 거를 찾아냈으니까.
그래도 얼, 한 두, 두세 덩이 줬으니까.
다, 다시 합치면, 다시 합치면 어쨌든 자기 돈이니까 또.
그러니까 사실 찾았다고 그러니까.
농땡이는 그만 벽 철거를 이어갑니다.
내 학교에서 어디서
뭐라도 하고 싶은 주아씨입니다. 감시의 눈빛.
잘하는데.
그럼
칭찬 한마디에 주아씨가 가짜는 허세를 부리네요.
야, 이거 벽, 벽다리 났네, 아주.
뚝딱뚝딱 뚝뚝딱 뚝다닥딱딱 뚝딱딱 뚜구닥딱 뚝딱딱. 진전이 없어 보이죠? 어느 세월에 다 할까요?
예수 천국 불신지옥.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구원을 받으리니.
힘들어도 똘끼는 충만하네요.
하나, 둘, 셋.
와, 드디어 벽 철거는 끝. 한숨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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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장 철거를 시작합니다. 찰스 씨가 생각이 많아 보이는데요. 마음처럼 쉽게 되지 않을 것 같죠? 머리로 일하는 찰스 씨와 몸으로 일하는 주아 씨는 일하는 내내 티격태격합니다.
뛰고 올라오면 어떡하려고 그래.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주아 씨가 위험할까봐 무지하게 잔소리를 하네요. 그러나 귀등으로도 안 듣네요. 뚝딱딱 뚜구닥딱 뚝따라 닥닥 뚝딱딱. 원건우 대박. 에라이. 보기만 해도 깝깝합니다.
바로.
마루.
빠리.
멀티 깎아 밑에 내려놔. 주 예수를 믿으라.
한 번만 해라잉. 천장 철거까지 끝내고 폐기물 정리를 합니다. 석고보드, 벽재, 스티로폼 등 종류별로 분리를 하는데요. 정리를 해야 조금 더 수월하게 버릴 수 있다고 하네요. 주아씨가 조르고 졸라서 마지막에 겨우 망치를 들어보네요.
어, 껌이네.
주밤나무네 웃음 웃음.
그러니까.
훈훈한 마무리.
갑시다.
응. 이거 해놓고 가자.
철거 끝 룰루. 이것으로 계약 이틀 만에 철거가 끝이 납니다. 그날 밤 주아씨는 코피를 쏟고 마는데 제이화 반셀프는가라 이것이 진짜 셀프다. 이어집니다. 이어집니다.